삼십팔 번 R이 팔십오 옴이고 엑스엘이 육십오 옴, 알엘 병렬 일에서 가, 어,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 사십오 도의 전압을 가했다. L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런 얘기죠. 어, L에 흐르는 전류, 어, 예를 들면 제이엑스엘에다가 어떻게 이제 V고, 그럼 엑스엘 값이 얼마야? <clears throat> 육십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육십에 구십 도잖아요. 그 다음에 이백이십에 사십오 도 나왔잖아요. 어, 나왔잖아요. 어, 요건, 요거 푸는 거죠. 그러면 삼 점 육칠에다가 빼면 되니까, 그죠? 사십오 도 마이너스. 이렇게. 삼십구 번에 그림 같은 단자, 사단자 회로망의 출력측의 개방하니 브이원은 십오, 아이원은 이, 브이투는 오. 출력측의 단락하니 브이원은 열여덟, 아이원은 육, 아이투는 삼이었다. 에이비씨디 파라미터. 아, 에이비씨디 파라미터. 이걸 이제 구하라는 얘기걸랑요. 근데 A, 어, 브이원, V, 아이원, 브이원, 브이투 다, 다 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A를 구가지고 구하라 그랬네. 이제 A는 뭐야? 어, 전압비죠, 전압비, 전압비. 그 다음에, 어, B는 임피던스잖아요. 아이투에다가 브이원. 그다음에 C는 어드미턴스니까 반대죠. 브이투에다가 아이원이고, D는 전류비죠. 아이투에다가 아이원. 다 집어넣으면 되죠. 다. 각각 하나씩 집어넣으면 돼요. 음. 그러면 뭐 다번처럼 나온단 말이죠. 요건 다 여러분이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음. 사십 번에 다음 그림의 브릿지가 평형 상태의 씨원 값은 어떻게 되느냐. 자, 브릿지 이렇게 돼서 저항 있나요? 저항 있나요? 여기가 씨투고 여기가 씨원이고 여기가 엘투고 엘원이다. 아, 저항이 아니고 코일이네. 이렇게. 그럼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요. 그럼 J 오메가 엘원 곱하기 J 오메가 씨투에다가 이거고, 그 다음에 엘투는 J 오메가 엘투에다가 J 오메가 씨원분의 이거지요. 날라 날라가고 날라가 날라가니까 씨투에다가 엘원은 씨원에다가 엘투지요. 응? 음. 그래서 씨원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씨원. 뭐 아무튼 이거 이거잖아요. 엘원 씨원은 엘투 씨투. 그러면 씨원은 뭐냐? 엘원에다가 엘투에다가 씨투 이렇게 되겠네요. 답원처럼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네. 그죠? 답원처럼.